영 세부터 백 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책 사랑방입니다. 달빛 학교의 미술시간, 글 사이먼 퍼톡, 그림 알리 파이, 출판사 키즈엠. 여러분들 초등학교 갓 입학한 친구들 그림 그리기 어떤가요? 쉬운가요? 어려워요? 유치원생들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원하는 그림을 마음대로 그릴 수 있다면 어떨까요? 어두운 밤에 볼 수 있는 것 중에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 그려보고, 달 선생님이 꼬마 동물들에게 크레파스와 도화지를 건네주며 말했대요. 그런데 크레파스가 많지 않았어요. 꼬마 동물들은 사이좋게 크레파스를 나눴으며 멋진 그림을 완성할 수 있을지 우리 책 속으로 함께 떠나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리고 싶은 그림 상상하면서 들어보면 좋겠네요. 달빛 학교의 미술 시간. 깜깜한 밤이어서인지 달빛 아래 보이는 그림들이에요. 어때요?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죠? 별이 초롱초롱 빛나는 밤, 땡땡 종이 울리며 달빛 학교에 환하게 불이 켜졌어요. 박쥐와 고양이, 부엉이와 생쥐가 달빛 학교에 왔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교실에 달 선생님이 보이지 않았어요. 여러분 안녕! 우리 오늘은 그림을 그려볼까요? 달 선생님이 사물함에서 짠! 미술 도구를 들고 나타났어요. 와, 그림 그리기 좋아요. 생쥐가 말했어요. 저도요. 저도 저도 좋아해요. 박쥐와 고양이도 소리쳤어요. 그런데 부엉이는 잠자코 있었어요. 자, 이제 이 도화지에 어두운 밤에 볼 수 있는 것 중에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을 그려보아요. 달 선생님이 말했어요. 저는 출렁이는 까만 밤바다를 그릴 거예요. 생쥐가 얼른 말했어요. 저는 어둠 속에서 속삭이는 나무를 그릴래요. 박쥐도 날개를 번쩍 들고 말했어요. 저는 꿀벌을 그릴 거예요. 고양이가 말했어요. 그런데 꿀벌은 밤에 볼 수 없는걸? 박쥐가 고개를 갸웃했어요. 그러자 고양이가 잘난 체하며 말했어요. 내 꿀벌은 어두운 밤에도 날아다녀. 엄청 까맣고 믿을 수 없이 놀라운 꿀벌이지.
다들 좋은 생각이에요. 달 선생님이 웃으며 말했어요. 그러고는 부엉이에게 물었지요. 부엉이는 무엇을 그리고 싶어요? 저는 좀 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요. 부엉이가 대답했어요. 생쥐와 고양이 그리고 박쥐는 마음에 드는 크레파스를 골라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부엉이는 여전히 무엇을 그릴지 곰곰 생각했어요. 좋은 생각이 떠올랐나요? 달 선생님이 부엉이에게 묻자 부엉이가 선생님을 올려다보았어요. 그 순간 부엉이에게 좋은 생각이 났죠. 부엉이는 그림을 그리려고 얼른 크레파스 통을 보았어요. 그런데 마음에 드는 색깔의 크레파스가 없었어요. 부엉이는 실망한 표정을 지었어요. 그러자 달 선생님이 말했어요. 친구들이 그림을 다 그리고 나면 크레파스를 빌려줄 거예요. 하지만 고양이, 박쥐, 생쥐는 크레파스를 나눠 쓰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난 아직 안 끝났어. 고양이가 말했어요. 나도 아직, 박쥐도 말했어요. 나는 한참 더 그려야 할 것 같아. 생쥐가 말했어요. 부엉이는 하는 수 없이 밝은 낮을 그리는 크레파스로 그림을 그려야 했어요. 달 선생님은 꼬마 동물들이 그린 그림을 찬찬히 살펴보았어요. 생쥐가 그린 밤바다, 박쥐가 그린 어둠 속의 나무, 고양이가 그린 까만 꿀벌 모두 훌륭한 그림이었어요. 마지막으로 부엉이의 그림을 본 달 선생님은 깜짝 놀랐어요. 어머, 세상에! 부엉이가 얼굴을 붉히며 수줍어했어요. 생쥐와 고양이, 박쥐가 냉큼 달려가 부엉이의 그림을 보았어요.
저는 선생님을 그렸어요. 부엉이가 말했어요. 그런데 달 선생님의 머리카락은 저런 청록색이 아니야. 게다가 곱슬머리도 아니고. 박쥐가 말했어요. 달 선생님은 노란색 모자를 쓰지 않아. 또 선생님의 모자는 늘 뾰족한 모양이야. 고양이가 말했어요. 거기다 줄무늬 드레스라니. <laughs> 한 번도 저런 옷을 입은 적이 없어. 부엉이가 그린 그림은 달 선생님이 아니야. 생쥐가 말했어요. 부엉이는 잔뜩 움츠러들었지요. 그때 달 선생님이 다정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선생님은 부엉이가 선생님을 아주 특별하게 그려주었다고 생각해요. 선생님이 이 다음에 청록색 곱슬머리를 하고 오면 어떨까요? 또 줄무늬 드레스를 입거나 노란색 모자를 써보는 것도 멋질 것 같지 않나요? 부엉이는 평소 모습과는 다르지만 새롭고 멋진 달 선생님을 상상하며 그림을 그림거렸어요. 부엉이야, 정말 대단하다. 생쥐와 박쥐 그리고 고양이가 부엉이의 그림을 다시 살펴보며 말했어요. 그리고 잠시 뒤 부엉이에게 부탁했죠. 부엉이야, 네가 쓴 크레파스 좀 빌려줄래? 그림을 좀 고치고 싶어. 그래, 좋아. 부엉이가 친구들에게 크레파스를 건네주며 말했어요. 그런데 나도 아직 그림을 완성하지 못했어. 너희가 가지고 있는 크레파스를 빌려줄 수 있니? 어두운 밤을 그리는 색깔 말이야. 내가 빌려줄게. 내 것도 빌려줄게. 나도. 생쥐와 박쥐, 고양이가 말했어요. 부엉이와 친구들은 크레파스를 나눴으며 그림을 완성했어요. 모두가 그림을 다 그리자 서로의 그림을 보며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어요. 생쥐는 출렁이는 까만 밤바다와 주황색 물고기를 그렸어요. 고양이는 신비로운 까만 꿀벌을 그렸어요. 날개는 청록색으로 칠하고 주황색 우산도 그렸죠. 박쥐는 어둠 속에서 노란 새들과 속삭이는 나무를 그렸어요. 친구들에게 크레파스를 빌린 부엉이는 어떤 그림을 완성했을까요?
와, 정말 멋지네요. 부엉이가 우리 모두를 예쁘게 그려줬어요. 달 선생님이 칭찬했어요. 여러분이 그림을 정말 잘 그려주어서 선물을 줄게요. 이것은 밤에 볼 수 있고 우리를 기분 좋게 만든답니다. 음, 곰 인형인가요? 혹시 바나나인가요? 생쥐와 고양이가 물었어요. 달 선생님은 웃으며 고개를 저었어요. 음, 비스켓인가요? 박쥐가 물었어요. 비스켓도 좋지만 아니에요. 달 선생님이 대답했어요. 그럼 꽃인가요? 부엉이가 물었어요. 그러자 달 선생님이 빙그레 미소를 지었어요. 아무도 정답을 맞히지 못했네요. 선물은 바로 밤하늘에서 반짝반짝 아름답게 빛나는 별이랍니다. 달 선생님은 부엉이, 박쥐, 생쥐, 고양이의 그림에 반짝이는 별 스티커를 모두 붙여주었어요. 우와, 정말 예뻐요. 꼬마 동물들은 별을 보며 기뻐했어요. 반짝반짝 빛나는 밤하늘, 깜깜한 밤하늘에 별이 떠있는 모습. 시골에서 주변 풍경을 보면 정말 이러한 모습, 반딧불이와 나비와 꽃, 그리고 벌, 나무, 별, 달님을 볼 수 있는지 여러분도 꼭 체험 한번 해보세요. 지금까지 달빛 학교의 미술 시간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좋은 책 소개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